동서양의 사례에서 제가 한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뭐 많이 됐으니까 춘추전국시대, 뭐 그냥 이야기 해볼게요. 춘추전국시대. 춘추전국시대는 뭐 다 아시는 대로 뭐 기원전 한 770년 정도에 소위 이제 주나라가 망하고 이 사서에 뭐 제가 뭐 읽어보니까 자, 사서에 자, 큰 나라가 하나 망했습니다. 근데 그거를 대체하는 다른 세력이 또 올라와요. 그러면 수나라에서 당나라로 변하고 명나라 청나라로 변하듯이 되는데 큰 놈은 무너졌는데 그걸 대체할 세력이 없으면 완전히 공중분해 돼버리잖아요. 그게 바로 로마가 그렇게 공중분해 돼버렸잖아요. 주나라가 그렇게 공중분해되고 사서에 한 줄이라도 이름을 남겼던 나라, 소위 말해서 전국구 조폭 하나가 없어지니까 지역구 조폭들이 동네 깡패들이 다 나서가지고 깃발 하나 꽂고 지가 나라라고 하는 거, 그게 바로 춘추시대라는 거예요. 그게 춘추시대라고 하는 게 사서에 한 줄이라도 이름을 남겼던 애들이 한 100개 정도가 된대요. 100개. 그 100개의 나라가 자기들끼리 소위 M&A가 되는 겁니다. 굴복해서 죽는 놈도 있고 싸우다가 다 죽어버린 놈도 있고 하여튼 그래가지고 100개가 제일 센 7개까지 줄어듭니다. 그게 바로 전국시대, 전국칠웅이라고 하는 거죠. 100개가 370년에 걸쳐서 7개로 줄어들고요. 그 7개로 줄어든 애들이 200년에 걸쳐서 파이널 챔피언십을 벌여가지고 막판에 하나가 딱 돼버리죠. 그게 바로 진나라, 진시황제죠. 그래서 춘추전국시대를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대략 한 550년에 걸쳐서 100개의 나라가 자기들끼리 치고받으면서 하나로 수렴되어가는 과정. 그것이 바로 춘추전국입니다. 저는 이게 딱 이해가 좀 되더라고요. 이렇게 표현하니까. 자, 그때 춘추 5패라고 하는 때의 이야기인데요. 춘추 5패. 뭐 제나라 환공, 진나라 문공, 초나라 장공, 오왕 합려, 이거 뭐 좀 읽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왜 7명이냐? 이 중에서 뭐 하여튼 대충 이렇게도 보고 저렇게도 보니까, 근데 그 중에서 송나라 양공이라고 한 패자가 뭐냐 하면 패자, 제패에 딸리 그 패자죠. 패자가 뭐냐면 춘추시대 패자는요, 완전히 정복해서 하나로 만들 만큼 힘은 없습니다. 그런데 야, 내가 제일 세지? 라고 인정받을 만큼의 세기는 한 정도가 이제 바로 그 패자, 오패라고 하는데, 그 중에 송나라 양공의 이야기입니다. 자, 45페이지 보면요, 송나라 양공 춘추 5패 가운데 하나인데, 그때 당시 정나라라고 하는 뭐 별로 세지 않은 나라가 있었고, 초나라라고 하는 나라가 굉장히 부상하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양자강 유역이죠.
근데 이 초나라하고 정나라가 좀 친해지더니 자기가 패자 제일 센데 송나라를 굉장히 불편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기원전 638년에 정나라를 공격하자. 그러면 정나라하고 초나라는 약간 동맹관계이기 때문에 초나라가 원군을 파견하면 그 들어오는 길목을 자기가 정확하게 알고 있는데 얘네들은 분명히 홍수라고 하는 강을 건널 수밖에 없다. 그래 그 가서 미리 매복하고 있다가 강 건너는 초나라 군사를 강에서 초나라 군사를 박살내버리면 이게 대충 상황이 정리되지 않겠냐라고 해서 가서 딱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기다리고 있으니까 예상대로 초나라 군사가 강을 건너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번 참모들이 와가지고 강을 건너는 군사를 공격하면 100% 이기는 거잖아요. 공격합시다. 이깁니다. 라고 했더니 안 돼. 왜 안 되죠? 라고 하니까 이 초나라 양공, 왕이죠. 상대편의 약점을 노리는 것은 군자의 도리가 아니야. 정정당당하게 싸워서 이겨야지. 그 초나라 군사가 강을 다 건넜어요. 그 이번에는 이제 강변에서 아직까지 편제가 안 돼 있잖아요. 야, 1소대 어디 갔냐? 화기소대 이리 와라. 뭐, 창 찾았냐? 뭐 이렇게 하고 있을 때니까 이때 공격하자고 이번엔 태자까지 나서가지고 큰아들까지 나서서 이 마지막 기회에도 공격합시다 하니까 또 똑같은 이야기 하는 거예요. 상대편의 약점은 군자의 도리가 아니야. 쟤들 다 그 정비한 다음에 붙어도 우리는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왜? 쟤들은 먼 길 걸어왔지, 강까지 건너왔지, 몸은 젖었지. 야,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데 공격은 무조건 이기는 건데 왜 하지? 근데 전투를 개시했는데 송나라가 대패하고 자기도 죽어버립니다. 왜? 저쪽은 야, 이거 우리 죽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만큼 이제 했는데 공격을 안 당했잖아요. 오히려 송나라 군사들은 아니 공격하면 이길 것 같은데 왜 공격을 안 하지라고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가 막상 공격하라고 하니까 이미 김 다 빠져버린 거예요. 어쨌든 어설픈 도덕률에 빠져서 전쟁에 지고 목숨까지 잃은 양공의 필요 없는 정을 송량지인이라고 18사례에 나온다고 하는데 이게 바로 뭐냐 하면 마키아벨리 이야기를 따져놓고 보면 개인의 덕목과 군주의 사명을 구분하지 못한 겁니다. 군주의 사명은 전쟁에 이겨서 공동체를 유지하는 거지 뭐 상대방의 약점을 노리고 안 노리고 이런 양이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예, 뭐 이야기 그냥 하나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펠로폰네소스 전쟁에서 아주 유명한 이야기고 재밌는 이야기인데요. 아테네하고 스파르타 다 아시죠? 그냥 그 심플하게 이야기하면 그 고대 그리스 폴리스 기원전 500년 언저리에 이미 폴리스가 이제 어느 정도 그리스는 다 아시는 대로 이제 좀 발달을 합니다. 근데 얘네들이 이제 그 뭐 좀 커지니까 바로 옆에 있는 페르시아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페르시아가 쟤들 더 이상 크면 좀 피곤하겠네 해가지고 두 번에 걸쳐서 이제 공격을 하죠. 침공을 하죠. 근데 다 아시는데 두 번 다 막아냅니다. 어찌됐든. 예, 근데 페르시아가 그렇다고 망하지는 않습니다. 뭐 그리스가 독자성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어쨌든 큰 적을 물리치면 자기들끼리 싸우게 돼 있죠. 자, 페르시아가 정말 지금으로 치면 아마 제 생각에는 거의 아마 필리핀이 일본군 정도를 물리친 거, 혹은 필리핀이 중국군 정도를 박살내버린 정도의 느낌으로 저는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그 엄청난 데에 대해서 해군은 아테네가 주로 리딩해서 이겼고 육군은 스파르타가 해서 다 이긴 건 다 아시잖아요. 자, 근데 일단 페르시아가 그렇게 해서 물리치고 나니까 이제 이번에는 아테네하고 스파르타가 서로 나눠가지고 서로 싸우게 됩니다. 소위 말해서 이제 이 그리스 지역의 주도권을 놓고 그때 했던 그 전쟁을 펠로폰네소스 전쟁이라고 그러죠. 그 이유는 이제 스파르타가 있었던 그 위치한 곳이 펠로폰네소스 반도였는데 그래서 펠로폰네소스에서 주로 일어난 전쟁이라고 해서 펠로폰네소스 전쟁이라고 하는데 이때 뭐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그 투키티데스라고 하는 그 펠로폰네소스 전쟁사 읽어보신 분 많이 계실 텐데요. 이게 난 아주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자, 아테네하고 스파르타가 싸웁니다. 46페이지 이제 지도를 한번 보시면요. 아테네라고 좀 약간 노랗게 표시되어 있는데 보면 딱 봐도 그냥 그 바닷가에 있죠. 그리고 그 밑에 그 반도에 스파르타라고 밑에 보면 이제 스파르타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좀 이제 회색, 진 회색으로. 스파르타는 기본적으로 육지 폴리스를 동맹을 시키고요. 아테네는 소위 해양 동맹을 합니다. 근데 그 사이에 밑으로 조금 내려다 멜로스라고 하는 섬 하나가 있죠. 이 멜로스는 스파르타 사람들이 바다를 건너와서 만든 조그만, 조그만 폴리스입니다. 근데 상당히 전략적 요충지인데 아테네 입장에서는 이 멜로스가 스파르타 친척벌인데 얘네들이 스파르타한테 붙어버리면 이 해양 쪽에 항로에 상당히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이 멜로스에 사절단을 보내가지고 야, 아테네 동맹으로 좀 들어오라라고 권유를 해요. 예. 근데 이제 멜로스 사람들은 좀 친스파르타 쪽이죠. 자, 거기에서 나오는 아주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5장에. 아테네 대표단이 야, 너희들 우리한테 들어와서 아테네 동맹에 합류해라 라고 이제 정식으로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 멜로스 대표단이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첫째, 5가지 이유로 우리는 아테네 동맹에 합류할 수 없다. 첫째, 선례가 된다. 강자가 약자에게 자신의 힘을 기반으로 자신의 의지를 강요하는 것은 아주 나쁜 선례가 된다. 두 번째, 만약에 당신들의 말을 우리가 안 듣는다면, 아테네에 합류를 하지 않는다면 당신도 우리를 공격하겠지. 예, 전쟁을 하겠지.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들의 친척인 스파르타가 우리를 도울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우리를 침략할 수도 없을 뿐더러 우리 너희들을 물리칠 수 있다. 세 번째, 다시 말하지만 강자가 약자에게 자신의 의사를 강요하는 것은 정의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번째, 정의로운 신은 우리 멜로스를 도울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 힘에, 그 명분을 가지고 명예를 걸고 싸울 것이다. 그러니 돌아가 달라. 아테네 연맹에 우리는 합류할 수 없다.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아테네 대표단이 그래서 알았어. 며칠 있다 우리가 답을 할게 하고 와서 반응을 합니다. 자, 멜로스 대표단 이야기 또 그럴듯하죠. 자, 그럼 아테네 대표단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의미 있습니다. 선례가 된다. 참 좋은 이야기인데 우리처럼 이렇게 강한 나라가 예의를 다 갖추어서 정식 사절단을 보내서 너희같이 조그만 나라한테, 물론 우리가 필요하긴 하지만 정식으로 우리 동맹의 합류를 요청하는데 너희들이 합류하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그냥 미안합니다 하고 돌아가 버린다면 그것은 전체 그리스 세계에서 우리가 조롱거리가 되는 나쁜 선례가 된다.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 그다음에 스파르타가 도울 것이다. 도울 것이라고 믿는 것은 너희들의 착각인데, 아니 너희들의 생각인데 잘 생각해봐라. 우리가 알기에는 스파르타는 지금 육지 폴리스의 동맹에 관심이 있지, 너희랑 뭐 좀 가깝기는 하지만 이렇게 멀리 떨어진 해양의 폴리스까지 관심이 없어. 그리고 걔네들은 이까지 타고 올 배도 없어. 우리가 너희들 공격한다 하더라도 스파르타가 도우지 않을 거야. 잘 생각해봐. 그리고 세 번째, 이것을 정의, 옳다 그르다라고 함부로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누가 유리하냐 불리하냐 이야기야. 함부로 그걸 정의롭다 정의롭지 않다고 떠들지 마. 무엇이 너희한테 유리한지 불리한지에 대해서 잘 생각하는 것이 좋을 거야. 네 번째, 신이 도울 것이다. 너희들의 신은 너희를 도웠겠지만 아테네도 신은 많다. 아테네의 신은 우리를 도울 것이다. 네, 다섯 번째, 우리는 명예를 걸고 싸울 것이다. 그건 너희들의 선택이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 굳이 명예를 걸고 싸우는 것이 가치가 있는 것인지 너희들이 지도자라면 잘 생각해 봐. 그랬어요. 그때 멜로스 대표단이 또 좀 생각하더니 아무래도 우리는 안 되겠다. 우리 생각이 맞다. 라고 해서 아테네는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봄에 해군을 이끌고 가가지고 공격한 다음에 공격하는데 역시 스파르타는 머리카락 보이지도 않습니다. 나룻배 하나도 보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멜로스를 완전히 정복해버린 다음에 남자는 다 죽여버리고 어린아이하고 여자들은 노예로 팔아버리고 아예 멜로스 섬에 사람 자체가 살 수 없도록 소금을 다 뿌려버려가지고 지금까지도 멜로스는 황무지로 남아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이야기하는 게 이제 이거는 마키아벨리 이야기가 아니라 제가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를 마키아벨리 관점에서 놓고 본다면 멜로스 대표단의 선택은 과연 무엇이었어야 하는가라는 거죠. 멜로스 대표단의 그 멜로스 리더들의 사명은 자기들이 자존심을 내세우는 거냐, 뭐냐, 공동체를 유지한다는 차원에서 그게 맞는 거냐라고 생각해보고, 만약에 내가 멜로스 대표단이었다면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아테네 동맹에 합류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알아보고 스파르타 우리 쪽 도와주지 않을 것 같으면. 그리고 스파르타에 비밀리에 어떤 사람을 보내가지고, 야, 사실은 우리가 뭐 이만저만해서 어쩔 수 없이 들어갔지 우리가 그런 게 아니라고 하면서 차라리 시간을 벌 것 같아. 뭐 예를 들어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뭐 그렇게 하든 말든 중요한 것은 성질 한번 부리고 패망하는 것이 그게 뭐 능사냐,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게 저는 역사적으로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 마키아벨리 군주론에 가장 어떻게 보면 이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라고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마키아벨리 군주론의 모델은 그 체사레 보르자였죠. 근데 그건 뭐 그 사람은 그렇다 치고, 사실 체사레 보르자는 한번 이렇게 가능성만 보여줬지 실제로 이룬 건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실제로 마키아벨리 군주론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설명할 수 있는 어떤 사람이 없을 거란 생각을 저는 항상 하고 있었는데, 제가 뭐 한 몇 년 전에 이 만네르하임이라는 사람을 딱 읽으면서 정말 문제적 인간임과 동시에 마키아벨리 군주론의 일종의 모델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핀란드 역사를 뭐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한번 제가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서 여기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핀란드는 1155년에 스웨덴에 정복됩니다. 그러니까 스웨덴 영토입니다. 그러면서 무려 650년 동안은 스웨덴 일종의 식민지라는 표현은 좀 안 맞는 것 같고 옛날에니까 일종의 지방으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1809년에 스웨덴하고 러시아하고 전쟁해가지고 러시아가 이겨버려요. 그래서 러시아 영토로 편입돼 버립니다. 그 위에 보면 핀란드 지도 있죠, 그죠? 그리고 러시아 영토로 편입돼가지고 120년 동안 러시아가 됩니다. 러시아. 110년이네요, 정확하게는. 자, 그런데 1918년에 러시아의 그 소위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나니까 막 정신이 없잖아요. 잽싸게 그때 이제 독립국가를 수립합니다. 이제 언어라든지 이제 인종적으로 굉장히 공감대가 있으니까. 자, 일단 합니다. 그때 당시 이제 만네르하임은요, 핀란드 귀족 출신인데요. 러시아의 육군에 입대해서 장군을 합니다. 지금으로 치면 한 사단장, 군단장 정도를 합니다. 그리고 러일 전쟁에도 참전을 해요. 예. 그리고 핀란드가 내전을 벌입니다. 이제 독립을 수립을 했는데 그때도 이제 소위 핀란드에도 공산당이 막 엄청나게 들어오고 하면서 어쨌든 핀란드 왕국을 만들어서 독립까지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이분은 자 보세요. 스웨덴 귀족 출신의 러시아의 장군이었잖아요. 근데 핀란드가 독립하는 과정에서 또 독립군 사령관 역할을 하죠. 자, 여기에서 스토리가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다 아시는 대로 1939년에 여름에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하죠. 여기 보면 딱 아시죠? 독일하고 소련 양쪽에 딱 폴란드가 있잖아요. 다 아시는 대로 폴란드를 독일이 침공해가지고 아시는 대로 폴란드 딱 반씩 나눠 먹어요. 이게 폴란드가 힘 한 번 못 쓰고 그냥 없어져 버리니까 소련이 굉장히 자신감을 얻어요. 야, 눈에 가시 핀란드 저거 이번에 그냥 밟아버리자. 쟤네들 말이야, 우리 좀 혼란기 틈타가지고 바로 독립선언하고 제가 도저히 그 봐주면 안 돼 라고 해서 자, 보세요. 겨울전쟁이라고 있죠. 39년 9월 1일 날, 39년 11월 30일 날 핀란드를 침략합니다. 자, 보세요. 소련군은 55만 명입니다. 전차가 2,500대, 야포가 2,000문, 항공기 500기입니다. 자, 핀란드는 인구가 350만입니다. 병사가 15만, 전차, 그 뒤에는 말할 것도 없어요. 인구 350만인 나라에 군대만 55만이 들어옵니다. 이거는 게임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련군들이 어떤 이야기까지 하느냐면, 야, 너무 빨리 가지 마라. 우리 길 헷갈린다. 뭐 이런 정도 이야기. 언제 저 핀란드 애들 우리 뭐 한 달 만에 끝낼까? 2주 만에 끝내냐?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로 아주 만만하게 보고 그대로 밀고 들어가는데 스토리가 완전히 달라져요. 어떻게 스토리가 달라지냐면 겨울전쟁인데 이 소련군 55만이 사실상 완전히 녹아버립니다. 전사자만 한 20만 이상이 나와버려요. 이 겨울인데 어떻게 하느냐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제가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이 겨울전쟁의 핀란드 측 총사령관이 만네르하임입니다. 만네르하임이 엄청난 전술을 개발합니다. 예를 들어서 소련군이 등등등 오지만 겨울에 어쨌든 등등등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스키 부대 있잖아요. 스키를 타고 핀란드 사람 다 스키를 타니까 설상복이라고 흰 옷 이런 걸 처음으로 만들어가지고 아무튼 소위 그 군데군데 게릴라전을 하고 보급을 끊고 하여튼 영하 40도 50도에서 그냥 하루에도 몇천 명씩 얼어 죽고요. 그 다음에 저격병이라는 개념을 해서 그 시모 하이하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저격수가 이때 탄생하는데 혼자서 600명, 일개 대대를 죽여요. 이런 스토리를 만들어내면서 소련군 55만이 사실상 거의 뭐 부상 혹은 전사할 정도로 거의 전멸하다시피 해서 전쟁이 일단 1차 공세를 완전히 막아냅니다. 그런데 이제 2차 공세, 한번 완전히 이제 흔한 말로 물러난 소련이 40년 2월, 이제 봄이 왔죠. 이번에는 90만을 투입합니다. 90만. 90만을 투입하는데 이번에는 핀란드가 도저히 견디지를 못해요. 도저히 못 견뎌요. 왜? 이미 핀란드도 굉장한 피해를 입었거든요. 그래서 핀란드가 소련에 평화협상을 제안합니다. 근데 소련이 가만 보니까 계속하면 이기긴 이기겠는데 쟤네들 보니까 고슴도치 같아서 소련도 이게 피해가 만만치 않겠거든. 그래가지고 3월 13일 날 핀란드 영토 일부 아주 핵심 지역을 양도받고 전쟁을 일단 종결을 합니다. 그리고 핀란드는 조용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히틀러가 가만히 보고 있다가, 야, 핀란드 저거 그냥 아무것도 아닌 애들인 줄 알았는데 정말 싸움 잘하네. 그래가지고 독일이 소련 침공할 때 핀란드 보고, 야, 같이 소련 치자. 그 다음에 너희들한테 너희들 빼앗긴 영토 다 돌려주고 이기면 더 줄게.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독일제 무기까지 줍니다. 그리고 이 핀란드가 독일군과 함께 소련을 침공해버려요. 침공했는데 군사동맹은 거부하고 딱 자기들이 뺏긴 땅까지만 회복한 다음에는 더 이상 전쟁을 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약속을 어긴 거예요. 그리고 이 전쟁도, 이 모든 전쟁을 만네르하임이 총사령관으로 주도합니다. 근데 다 아시는 대로 독일이 지잖아요. 독일이 지잖아요. 독일이 지는 걸 보고 핀란드는 이미 이제 영국이나 미국하고 만네르하임의 주도에서 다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사실 우리는 독일 나치에 절대로 동의하지 않았다. 근데 우리는 소련에 대해서 뺏긴 땅은 우리가 찾아야 될 거 아니냐 라고 해서 사실 원칙적으로 핀란드도 전범국으로 돼가지고 국가가 해체돼야 됩니다. 그런데 국가 해체가 안 되고, 두 번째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 자, 그래도 독일하고 같이 소련을 침공을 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결할 거냐라고 해가지고 그 독일과 연합을 했던 시점에 대통령이 자신에서 퇴임을 하는 형태를 취해서 물러나고요. 그 자리를 대신해서 군대 총사령관이었던 만네르하임이 대통령으로 취임한 다음에 자기가 나서가지고 소련하고 휴전을 해버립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소련은 이를 갈았지만 이미 그 뒤에 미국하고 영국하고 딱 버티고 있으니까 핀란드를 또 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2차 대전 전후 처리에서 핀란드는 독립을 유지를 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제 만네르하임의 이제 역사를 놓고 보면 여러 가지 스토리는 많이 있습니다만은 만네르하임이 결국 궁극적으로 추구했던 것은 핀란드의 독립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성공을 시켰어요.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 처음에 소련이 치고 들어올 때 그 전쟁을 막지 못했으면 핀란드는 끝났습니다. 근데 그걸 막았어요. 근데 두 번째 전쟁까지 하기에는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영토를 떼주고 독립만 유지했어요. 근데 그리고 다시 그 영토를 회복하기 위해서 나치한테 붙었는데 나름대로의 독자성을 유지하면서 회복을 했지만은 어쨌든 소련 결국 독일이 지는 과정에서도 또 독립을 또 유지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이제 자기 나름대로 그걸 했던 거죠. 자, 뭐 여기까지만 얘기했고요. 이 만네르하임이 그런 측면에서 저는 만네르하임의 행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핀란드에서는 굉장히 존경받고 있습니다. 뭐 외부에서는 이러쿵저러쿵 할 망정. 왜? 만네르하임이 없었으면 핀란드는 독립국가로서 유지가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왜냐하면 군사적 역량, 정치적 역량, 외교적 역량이 모두 다 출중했기 때문이고 그러한 역량을 철저하게 핀란드의 독립이라는 부분에 완전히 올인했기 때문에 핀란드는 독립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점에 있어서 한번 뭐 생각해 볼 만한 것 같고요.
자, 51페이지 마지막 슬라이드인데, 저는 이제 특히 우리나라, 뭐 모든 사람이 그렇지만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명분도 중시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명분과 현실의 combination과 밸런스, 이게 리더십의 요체이자 마키아벨리가 하려고 했던 이야기 아니냐. 그래서 저는 항상 특히 이제 우리나라 조직 안에서 공자의 모자를 쓰고 한비자의 채찍을 들어라. 무슨 말이냐? 명분은 항상 그럴듯하게 가져가라. 이런 이야기 잘 함부로 하면 안 되는데. 하지만 현실적인 조직을 이끄는 데 있어서는 한비자와 같은 굉장히 냉정하고 현실적인 관점이 필요하다. 왜? 인간이 그만큼 다면적이고 이중적이라는 거죠. 그럼 그 사람들이 이끌어가는 리더십도 그만큼 다면적이고 이중적이어야 하지 않느냐 라고 하는 것이 저희 생각이고 마키아벨리가 군주론에서 계속 하려고 했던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제 말씀 마치겠고요. 이제 사실 제가 책의 이야기를 소개는 드렸지만 기본적으로 제가 이 책을 쓸 때의 제 기본적인 제 관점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을 뭐 좀 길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뭐 또 이 기회에 만나뵈서 반가웠고요. 또 마키아벨리 군주론 제 책도 한번 읽어보시면 더더욱 정말 영광이겠고, 또 마키아벨리 군주론 원문으로 뭐 번역 잘 된 책들이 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되면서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